왔어? 잘 왔어. 현재의 고통은 과거의 잔재가 아니라 미래에 당신이 미래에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이다. 이 신호를 무시해서 비참하게 사는 것이다. 잘 들어보시오. 배가 고프다는 것은, 배가 고프다는 신호는 밥을 먹으라는 신호이고, 피곤하다는 신호는 쉬라는 신호이고, 무식하다는 신호는 책을 좀 읽으라는 신호이고, 늘 차인다는 것은 매력이 없다라는 신호이지. 자, 옛날에 한 여자가 나에게 연락이 왔어. 선생님, 꿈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현실에서도 변기 뚜껑을 열면 무슨 귀신의 얼굴이 보입니다. 너무 무섭지만 이상한 건 그것을 보고 있으면 눈물이 하염없이 나옵니다. 이 사람은 나하고 이제 한 상담을 한 삼 개월 정도 어, 받, 어, 받았던 사람이야. 상담을 받는 와중에 이제 이런 고민을 털어놓은 거야. 음, 처음부터 이런 고민을 터놓은 게 아니고 쭉 상담하는 와중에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상태였지. 음. 그녀의 사연을 듣고 나는 이렇게 말했어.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고쳐진다. 변기 속의 그 존재는 바로 너의 친동생이다. 친동생. 십오 년 동안 서로 쳐다보지 않고 같은 집에서 살고 있는 그 동생. 왜냐면 십오 년 전에 한번 심하게 싸우고 나서 그 이후로 한 눈도 안 맞, 아주 독종이지. 동생도 이 여자도. 네가 그 고통에서 그 귀신 얼굴 보는 그 공포에서 벗어나려면 내일 당장 그 동생에게 가서 사과의 말을 해라. 그 사과를 하고 그리고 한 며칠 후에 동생과 같이 외식도 하고 그렇게 하거라. 그렇게 해서 한 달 후 정도 그렇게 인사하고 밥도 한 번씩 나가서 먹고, 아니 이제 귀신이 안 보이는 거야.
여러분, 이게 왜 이럴 것 같아? 우리가 몸과 마음에서 있잖아. 아, 해결이 안 되면 이 해결 안 된 그것이 해결해 달라고 신호를 보내. 신호. 어서 해결하라고. 안 그러면 네가 굉장히 이상해질 것이다. 그러니까 이 여자가 십오 년 동안 늘 동생을 피하고 안 쳐다보고 막 그 지도 인간이기 때문에 지방에서 항상 생각할 거 아니야. 저 동생, 저 동생 좀 내가 좀 미안하기는 하다. 뭐, 뭐, 너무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아닐까? 뭐, 뭐, 그러한 생각도 하겠지. 인간이기에. 그게 계속 십오 년 동안 되니까 그게 이제 꿈에서 신호를 보내. 귀신의 대가리로. 근데 꿈에서 그렇게 했는데도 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해주니까 이제 뭐가 돼? 현실에서 환상이 보이는 거지. 실제가 아니고. 근데 그 자기는 실제지. 아주 선명하게 보인대. 이게 신호란 말이야, 신호. 니 빨리 미해결된 그것을 해결해야 된다는 신호. 오케이? 물론 꿈이라고 해서 아무 꿈 뭐 아무 꿈 그게 아니고, 물론 내가 뭐 꿈을 신뢰하고 꿈을 연구하고 난 그런 거는 안 좋아해. 그거는 아주 사이비적이고 사람을 몽롱하게 하고 있어. 뭐 꿈에 대한 해석 그런 건 안 좋아해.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의 마음의 미해결 과제가 너무 쌓이면 그게 꿈으로 로 또 신호를 보낸다. 그 말이야. 꿈을 연구하고 꿈에 대해서 그런 거 하려고 하지만 크게 안 된다. 그거는 아주 위험해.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을 듣고 한번 잘 생각해봐. 여러분에게는 그런 지금 과거에 또는 현재 그런 경험이 없어? 마음에서 보내는 신호, 신호. 누군가를 너무 미워하고 또는 질투심이 계속 오랫동안 가다든지 그래가지고 그게 응? 이상한 꿈을 꾼다든지 자꾸 정신 집중이 딴 게 집중을 못하다든지, 자꾸 어? 정신이 혼미하다든지, 그 다 그런 거 신호야. 그 신호를 놓치면 그 다음 단계로 가버려. 그 다음 단계로 가버리면 다시 원래 상태로 가는 거 더 힘들어. 그 초반에 딱 올 때, 신호가 올 때 바로 잡아야지. 그걸 바로 잡아야지. 지금 내가 방금 전에 말했던 이런 사연같이 돼버리면 골치 아파. 그러니까 이 여자는 얼마나 심한 줄 알아? 무서워서 공, 공중 화장실이나 그래도 못 가는 거야. 무서워서. 참고 참고 참다가 진짜 똥이 오줌이 튀어나올 것 같으면 그때 가는 거야. 그리고 가능하면 화장실을 안 가고 다르게 또 해결하려고 다 더럽지? 이래 될 수 있어. 자, 고마하고. 요번 주 토요일 날 유월 십일 심리치료 세미나가 서울 강남에서 합니다. 공짜야. 하는 방식과 내용을 좀 보려면 영상 밑에 심리치료 세미나 블로그 참조해서 보시오. 자, 신청한다고 다 참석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사연 보고 나서 당첨자에게는 개별 문자를 보낼 거야. 내가 사연을, 사연을 보고. 자, 고맙습니다. 좋아요 필수.